의뢰템 일곱 번째 글러브는 Louisville Evolution EV1175. 안녕하세요, 야구삼촌입니다. 저번에 저를 고생시켰던 8년 된 새 글러브 Louisville 아이콘 시리즈 RC1200의 친구 Louisville Evolution 시리즈 EV1175 내야 글러브입니다. Louisville 아이콘 시리즈가 버팔로 가죽을 사용하여 펠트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소프트한 글러브였다면 에볼루션 시리즈는 상당히 하드한 글러브라는 것입니다. 미국 글러브 특유의 두꺼운 실을 이용하여 박음질을 한 디자인이 돋보이고요. 검정과 버건디 컬러의 조합, Made in USA. 택도 상당히 미국 텍사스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이 글러브도 길들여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길들이기에 앞서 택을 제거하겠습니다. 니퍼 등장하고요. 한치의 망설임 없는 니퍼질로 방금 택은 제거가 되었습니다. 봉지에 잘 넣어서 옆으로 치워줍니다. 이제 본격적인 길들이기 준비를 하고 있는 야구삼춘. 미국 글러브에 비해서 굉장히 하드한 느낌입니다. 이런 하드함 오랜만에 느껴봅니다. 처음에는 손가락 간격을 조절해 주려고 합니다. 저는 손가락 간격이 너무 붙어 있으면 너무 불편한 느낌이 들어서 간격을 조절해 주곤 합니다. 롱 노즈와 손을 이용하여 적절한 간격을 조정해 보고 있습니다.
쭉쭉 당겨주면서 간격 조정은 마무리합니다. 쉐이퍼 작업 들어갑니다. 확실히 글러브 pounding 패드를 깔고 작업하니 편하네요. 스냅볼로 작업 진행 상황을 체크합니다. 공은 글러브 속에 넣고 압력에 의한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요정도? 아직 멀었군요. 지금부터는 약간은 반복적인 작업을 하면서 만족스러운 상태가 될 때까지 작업을 해줍니다. 역시 상당히 하드한 가죽이 사용된 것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가죽이 상당히 두꺼운 편으로 미트를 사용하는 느낌입니다. 무게도 무거운 편이고요. 빠른 작업을 위해서 입수부끈을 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많이 부드러워진 모습. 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이 정도가 아닙니다.
드디어 oiling에 들어갑니다. 입수 볶음피도 상당히 두꺼운 생피가 들어가서 빼내어서 오일을 발라주고 있습니다. Oiling이 끝나고 하루 정도 오일을 먹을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뒷정리도 깔끔하게 쓱싹쓱싹. 하루가 지난 모습입니다. 역시 원하던 파닥파닥을 드디어 찾았네요. 폭음 타임. 길들이기는 이 소리를 듣기 위한 작업일지도 모르겠네요. 1111 착수 방법으로도 쳐보겠습니다. 삘 받은 김에 천장놀이까지 즐겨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야구삼춘입니다.